아닙니다. 저는 잘 못합니다. 뭐야? 얘예요? 타조같이 생긴.
쾅 하고 땅에서 올라오는 애.
아, 제가 말, 제 아니고, 아, 나 타조같이 생긴 줄, <laughs> 쟤는 줄 알았어.
사실 저 타조가 디아블로스 본체라는.
소름. 얘는 걔잖아.
볼보로스.
그럼 쟤 먹히겠네?
뜯기죠.
디아블로스 초식, 초식 공룡입니다.
어?
디아블로스 초식이에요.
그래?
선인장 먹는다고.
초식이라고?
얼마나 비참한데.
쾅.
아, 얘네 그만 좀 소리 질렀으면 좋겠어요. 아.
Hi! <laughs>
뭔가 느낌이 안 좋은 소리.
Hi.
아, 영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왜 내 거는 야광이야, 눈이?
영, 영민이래,
<laughs>
잠깐만.
역정.
몰라.
그 핑크색이라서 그럴 거예요.
얘 좀 큰데?
네, 좀 커요.
활용이랑 차이 커요?
네, 좀 커요.
아, 그래?
괜찮아요. 조금 커요, 조금.
얘보다 한참 큰데 초식, 초식용임.
아. 음. 뭘 먹고 저렇게 크네.
흠.
이제 뭐 하러 가면 돼?
뭐 누나 얻고 싶은 거 계속 얻으러 가지, 가죠?
좋네.
이벤트템 얻고 싶으세요, 계속?
어, 근데 나 저거 만약에 맘대로
아니요, 요코니.
네.
제가 조금 하드코어적이게 저만 들어갔다가 가만히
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있을까요?
들어올 거면 해줘야 돼. 나 혼자 할 때는 그냥 혼자 하겠는데. 내가 안전화풀 한번 했다가 시겁했잖아. 피똥 쌀 뻔했어.
저번에, 저번에 당한 게 하도 있어가지고.
예. 뭘 당해?
설계도 한 개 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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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설계도?
어, 명장의 설계도.
이거 신호발사 해야 돼요, 내가?
아니요.
아니요, 신호발사 안 해도 돼요.
얘도 브레스 있나?
제 브레스 없어요.
오케이. 아이고, 빨랐다.
대신 목청이 커요.
뭐가 커요? 목청이 크다고?
예.
너 소리 좀 지를 줄 아냐?
아, 소리 걔 누구보다 잘 지르는데.
걔한테 소리 지르라고 하면 안 돼요.
언니 안 자? 또 왜 벌써 또 일어났어?
Say hello,
뭐야.
아, 이, 일어날
say hello.
그러게.
시간인가?
네 시 사십 분이.
몇 시라고? 아.
시간도 네 시 사십사 분이야. 이런 시간에 시켜 무섭게.
아, 패턴 대충 알겠다. 일로 와, 빨리.
아, 선생님이 뒤에
나 놀자, 친구야. 저 어디가?
아, 약 좀 먹읍시다.
오씨! 이게 있구나.
아, 일어날 시간이.
없네. 아, 다 썼네. 일어나, 고양아. 일어나, 일어나. 일을 하라고.
이거 끼고 오빠니까 미친 것 같아.
아, 맞다. 관통탄 맞아.
혼자 그러는 거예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레오님.
에이.
미친?
왜 꼭 만들어야 되는지 알 것 같죠?
이거 개병만이야. 내 스타일.
좀 가까이서 박아야 되는데.
최고의 장비. 흔들흔들 페이크.
숨어는 거 같아.
욕실에 안 오는 거 아니죠? <laughs> 아, 라클레아님 안녕하세요.
하고 있어요.
죽을 뻔했다.
잡, 잡고 있을게요.
아크네아님이다. 안녕하세요.
다 받았나, 버프?
오. 어, 만들었어.
어!
아! 부동복장 안 입고, 안 갖고 왔다.
와.
아이, 큰일 났네.
저거 한 방이구나. 저게 브레스구나. 저 브레스식으로 따는 거구나. 와. 아, 저 뿌레용, 뿌레용? 예, 네, 그거 잡고 있는데, 녹실님이 도와준다고 해서,
오. 원하는 서버 상관없이 같이 플레이 가능한 시스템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시, 식이냐면요. 서버 이런 게 없고요.
음.
그 세션을 만들면 거기에 이제 초대해서 같이 있을 수 있어요. 예. 플스랑 스팀이랑은 안 못 만나고요.
슬프다.
네?
뚝배기!
네. 집회번호? <laughs>
아.
이곳은,
오.
어우, 높은 거 떨어지는 거 적응 안 된다.
이거요? 아!
레오님이 집회번호 달라는데? <laughs> 알고 싶다는데?
아. 아! 아, 씨.
<laughs>
어.
아, 미치. 재미는 있어요. 근데 뭐지?
제노지바?
저도 초보라 가지고 아이 씨발 진짜 동네 북이냐 내가? 말, 말하느라 피하느라 바빠 죽겠. 저도 초보라 가지고.
멀티플레이어요. 와, 어썸해.
아 씨발 야 뚝배기네 씨.
큰일 났다.
뚝배기 내래.
근데, 제노, 제, 제노지바가 세는가?
역시, 물리 공격을, 아, 그렇게 안 세요.
어.
아, 저 새끼.
어! 어, 잠시만요.
역시 최근에, 최근에 좀 리코더 들고 물리 공격을 하시다 보니까 말이
나, 나 그 카테고리 안 바꿨어.
왔다.
험악해졌네. 뚝배기 대라 그러고.
제가 들어가자마자 카테고리 보여드렸잖아요.
나 못 봤어, 제대로.
그러니까 저도
하우.
죄송.
초보래가지고 막 다 막 도와드리고 이러지는 못해요. 같이 해야 되는, 아이씨, 아이씨.
역시,
기분 탓인가?
이거, 이것들이 말을 하는 타이밍을.
음악! 역시 음악! 음악 괄호 열고 물리 괄호 닫고.
기분 탓인가?
아, 네네네.
어썸한데?
식사하시고. 아, 또 말하고 있으니까 공격하러 온 거 봐, 이 미친놈. <laughs>
야, 방송을 할 줄 아는 놈인가? <laughs>
네네, 뭐, 식사하고 맛있게 드세요. 좀 이따 봬요.
방송 좀 아는 몬스터인가?
어제 뿔 부러졌네 벌써?
일로 와, 대가리 내.
저 안으로 들어가네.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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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네,
어, 이 패턴 대충 알아놔야겠다.
네.
저놈의 꼬리를 잘라야 되는데.
저놈의 꼬리를 잘라라.
꼬리를 자르래. 아, 물약 좀 먹자.
아, 진짜.
좀 가까이 가야 되는데, 이거. 아, 또 숨었다. 빨리 굴러라, 저거. 어, 나 아무 생각 없이 박아놨는데? 저게 여기 바뀌네. Say hello, 친구. Hello, 친구.
내 녀석의 꼬리를 나에게 내놔!
아우야.
아따, 목청 크네.
아, 사무화배기가 안 맞네.
<clears throat>
어디 또 파괴됐냐?
워워워워워워, 친구 정, 진정하라고, 친구. 넌 그냥 우리에게 아이템만 주면 돼.
말이 너무하네.
맞는 말인데요, 뭐.
호신용인데 그래도.
난 많은 걸 바라지 않아. 다만 너의 시체를 원할 뿐.
아!
저 꼬리를 좀 어떻게.
굴러라, 굴러라, 굴러라.
슬슬 탑승이 될 텐데.
뼈보다 좋아요.
아이고. 가지마! 나랑 놀아줘.
어, 됐다. 야, 야, 이게 이렇게 걸리냐?
에? 왜, 왜, 왜?
맵 밖으로 나왔어요, 꼬리가.
진짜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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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죽어야?
오, 갓게임이잖아.
죽을 뻔했어야.
빨리 아이템 끼임 탈출 쓰세요.
짜장면 하나 먹고.
그러니까 꼬리 자른 게 아니라 꼬리를 때려야 되는데 꼬리가 맵 밖으로 나갔어요.
아,
어, 스턴.
덤파. 등짝, 어, 크흠. <laughs> 레온님 등짝 크흠. <laughs>
오.
나 이거 이동하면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어제 한참 뒤에 알았는데. 친구야 나왔어. 나랑도 놀아줘.
바로 가는데요?
아, 쉽지 않은 녀석인가. 나한테 오는데? <laughs> 지 부를 땐 안 오고 씨.
오케이, 꼬리 잘렸고.
왜 잘린 거야 이거?
아니요, 여기 아니에요.
잘했지? 잘했지? 빨리 잘했다고 해줘, 빨리.
너무 잘했어요. 어.
아, 씨발.
됐다, 잘랐어요.
활약에 눈이 부셔서 눈을 못 뜰 정도예요.
우와.
그지?
칭, 칭찬해줬는데 욕함.
아! 아.
와.
빼기 되라!
와, 우와. 저거, 저거 소고기 같이 생겼음, 꼬리.
저거,
아,
잘 갈았다.
우리, 어, 고양이가 때려줘서 정신 차려.
나 지금 칼 갈았다.
어.
참모아, 대기!
오늘 왜, 왜 이렇게 심하지, 오늘?
아!
오늘 왜 이렇게 심하지, 진짜?
올라가, 올라가.
가지마. 뭐야?
아, 야!
야, 빤스런 속도 보소.
아, 마비탄도 없죠.
네. 저에겐 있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이고야, 힘든 노가다구나.
기다려봐요.
아, 다녀오시게? 마비탄?
예.
잠깐만. 없어, 없어, 없어.
꼬리 갈무하셨어요?
어? 아니?
꼬리 가서 갈무하세요.
어, 뭐 좋은 거임?
꼬리에도 템은 나오죠, 한 개.
오, 게이득.
뚝배기! 따!
뭐 나올까?
골수.
레이기 뭐시기?
골수.
레이기에나.
물랑비 아니에요, 골수면은?
음, 몰라. 그런가?
도망가.
아닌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물렁싸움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고기 안 먹어본 지 오래돼서 골수가 어딘지 모르겠고 도가니 그것도 모르겠고.
누님 안 돼!
어, 얘 잔다. 나 이거 먼저 산타 쳐도 돼요?
아니요, 포획할 건디.
아, 그러면 짝 박혀 있을게. 안쪽에 쭈그리 앉아있으면 되나?
미안해, 내가,
채집하고 있어도 돼요.
아, 그러고 있어요 지금.
내가 잘못했어.
네.
광맥 개꿀.
내가 잘못했어.
어, 신스님은 벌써 만들었다는데 로켓 대검? 라크네 아니? 어제 나랑 끝까지 하다가 만, 결국 만들고 주무셨어.
갔다.
아, 못 잤지 참.
로켓 대검은 만들기 쉽던데요.
아, 그래요? 몰라. 남자의 대검이라고 해서 마, 꼭 가지래.
가자. 뚝배기 가자. 테크라고?
아무것도 없네.
아,
아, 이거 섬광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 떨구네.
떨어져.
여기다 폭탄이.
어?
The first Wyverian says he
떨어졌네.
뭐야?
wants to talk to the conqueror of the ecosystem.
이 새끼 나한테 맞을까봐 지가 먼저 내려왔어.
That's you.
역시 누님이십니다.
어이.
안 만들면 손해. 어.
와, 역시 패왕색.